제목, 가상인물을 사랑하게 된 여시. 가상인물을 사랑하게 됐어. 실존하지 않는 인물인데 사랑하게 됐어. 심장이 갈갈이 찢어지고 밥이 안 넘어가. 찐으로 만날 수가 없잖아? 죽고 싶어.
점점점 물음표.
AI 아이돌을 사랑하게 됐단 뜻이야.
병원 가.
왜?
심장 찢어졌다며. 글쿤, 에그공, 3D 프린트라도 해주는데 가보는 건?
움직이고 인간의 체온을 가지고 있어? 달콤하고 촉촉한 입술로 나에게 입 맞춰줄 수 있는 프린트야?
그건 여시가 업체에 문의해봐야 될 듯. 그리고 달콤하고 촉촉한 입술을 가져도 여시한테 입 안 맞춰줄 수 있잖아. 이게 왜 야마 점점.
실제로 있는 인물이어도 여시 안 만나.
넌 뭐야?
너가 뭐야? 좀 끌지 마! 진짜 제정신 아니다 싶으면 병원 좀 가.
넌 내가 쓴 글들 보지 마. 접근 금지야.
또 시작이네. 부모님을 불쌍하다. 완생이 돈 내고 공부해라.
카카오톡 페이스북 김여시로 가져가요. 이 캡처는 김여시가 사전 동의를 받았기 때문에 언제든 사용이 가능합니다.